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있을 때에 꾸었던 꿈이 있습니다. 광야 사십 년을 지내면서 그들이 꿈꾸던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적인 꿈, 세상적인 꿈이 아니라 애굽에서 광야에서 하나님 앞에서 신음하며 부르짖을 때마다 하나님은 그들의 꿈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땅의 꿈이 아니라 하늘의 꿈으로, 세상과 인간의 꿈이 아니라 영적인 꿈으로, 그리고 신령한 꿈으로 영원한 꿈을 꾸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사십 년의 여정을 회고하면서 요단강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모세가 마지막 유언과 같이 남긴 고별 설교를 우리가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듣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은 광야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번 십계명을 주시는데 그 두 번째 계명, 두 번째 받았던 십계명을 받을 때 그들의 삶은 어떠했는지, 하나님의 은혜는 어떻게 임했는지, 하나님의 말씀이 모세를 통하여 어떻게 그들에게 다가왔는지, 이 말씀을 통하여 사순절을 보내는 우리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꾸어야 할 꿈은 무엇일지, 받아야 할 은혜는 무엇일지, 붙들어야 할 말씀은 무엇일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 은혜, 말씀을 다시 한번 붙잡고 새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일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일 절 함께 봉독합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처음과 같은 두 돌판을 다듬어 가지고 산에 올라 내게로 나아오고 또 나무궤 하나를 만들라. 아멘. 지금 모세가 옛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십팔 년 전 처음 광야로 들어왔을 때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불러서 십계명을 주실 때의 사건에 대하여 회고하면서 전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셔서 시내산에 올라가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의 두 돌판을 받았습니다. 돌판을 가지고 내려오는데 산 아래 모세의 형 아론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했는가? 금을 모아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구원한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을 형상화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상을 숭배하는 것, 그것을 보고 모세가 진노합니다. 분노해서 십계명의 두 돌판을 그들을 향하여 던져 깨뜨리게 됩니다.
하나님이 가만히 있으시 않으실 거라고, 죄에 대하여 하나님이 심판하실 거라고, 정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하여 진노하시고 그들을 다 진멸하고자 할 때에 모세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간구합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한 번만 봐주세요. 하나님, 지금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하시면은 이방 나라 백성들, 애굽 사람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조롱하겠습니까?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구원해 주세요. 중보자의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그때에 다시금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 보실까요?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셔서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너는 처음과 같은 두 돌판을 다듬어 가지고 산에 올라 내게로 나오고 또 나무궤 하나를 만들라. 내가 너에게 십계명 두 돌판을 다시금 너에게 줄 터이니 너는 내게로 올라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올라오기 전에 나무궤 하나를 만들라고 그렇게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 돌판에 친히 기록해 주시겠다고, 십계명을 써주겠다고 말씀하시면서 그 십계명 두 돌판을 담을 넣을 나무 상자, 나무궤 하나를 만들라. 모세가 산에 오르기 전에 삼 절 앞부분을 보십시오. 내가, 모세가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고 조각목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나무궤 하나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여기 조각목은 어떤 나무일까? 여러분, 이것은 한자어입니다. 거물조 뿔각 나무목입니다. 그러니까 검은 뿔과 같은 나무, 그것이 조각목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조각가가 칼로 다듬어서 만든 나무, 조각목 아닙니다. 조각조각 난 그 나무 모아서 만들었다, 그 조각목도 아닙니다. 이 나무는 우리 성경에는 싯딤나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는 아카시아 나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싯딤나무는 히브리어 시팀이라는 말 그대로를 한, 한, 한자로 바꾼, 우리말로 바꾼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싯딤나무는 어떤 나무인가? 참 볼품없는 나무입니다. 그러니까 광야에서 여러분 자랄 때 크게 자라지도 않아요. 재목으로 쓸만한 나무도 아니에요. 자라면서 그 밑둥이서부터 갈라져 있기 때문에 재목으로 사용하지도 못하고 가시도 많아요. 거칠어요. 그리고 비틀어져 있어요. 사용하기 어려운 나무. 그런데 모세는 이 싯딤나무, 조각목을 가지고 나무 궤를, 하나님의 말씀 십계명을 넣을 나무 궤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으로 표현하면 이 싯딤나무, 조각목은 무엇을 의미할까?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 죄 지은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하심, 하나님의 채찍질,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하고 있는 존재, 죄인을 의미해요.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고 하나님의 채찍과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어두움 가운데 버림받은 존재같이 살아가는 그런 나무들, 그런 인생들, 이것이 조각목이고 이것이 싯딤나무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이 싯딤나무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법궤, 하나님의 십계명이 담, 담길 그런 상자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무 상자를 만들 때 싯딤나무, 광야에 흔한 나무, 사람들이 잘 사용하지 않는 그 나무를 가져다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나무 상자를 만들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조각목같이 참 쓸모없는 인생, 죄 많은 인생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조각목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담을 그런 상자를 만들어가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모세처럼 나도 내 인생에 상처 많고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지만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담을 그릇을 담겠습니다. 만들겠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예요. 여러분, 구약의 말씀을 쭉 보면은 하나님이 언약궤를 이렇게 담을 성막 그리고 성전을 지을 때 하나님이 성전 안에 있는 기구들, 성구들을 지을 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조각목으로 만들어라. 성전에 있는 기구들 조각목으로 만들고 그 위에 금으로 덮여라. 쉽게 말하면 금도금화라는 거예요. 내가 덮어주리라, 은혜로 덮어주리라, 내가 채워주리라, 내가 만들어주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무엇입니까? 오늘 모세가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었던 것처럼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바 되어서 죄 많고 허물 많고 쓸모없는 인생 같지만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드리면서 온전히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내 죄를 회개하고 주님께 맡길 때 주님의 손에 들려지는 순간 내 인생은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을 담을 수 있는 믿음의 그릇으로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예요. 조각목처럼 쓸모없지만 하나님은 나를 다시금 불러주셔서 내 삶을 바꿔주시는 하나님. 모세가 조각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만드는 과정을 한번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 묵상해 보시면 모세가 지금 조각목을 손에 들고 나무 상자를 만들 때 여러분, 이 조각목이 꼭 자기의 모습 같아요. 광야에서 쓸모없는 나무, 광야에서 쓸모없는 내 인생, 나이 많고 능력 없는 내 인생, 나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손에 들려지는 순간 내 인생은 달라집니다. 이것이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사역하는 마음이거든요. 오늘 우리는 어떤 하나님을 믿습니까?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 다시금 사용하시는 하나님, 은혜 주시는 하나님.
영원히 우리에게 진노와 책망으로 끝내지 않으시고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 기회 주시는 하나님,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 자세는 내 모습 이대로 주님 받아주세요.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은혜를 사모합니다. 주님의 회복하심을 사모합니다. 나를 붙들어 하나님의 손으로 만들어주세요. 만져주세요. 치유해주세요. 이 믿음과 사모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 모세가 그러했어요. 하나님이 버린 것 같지만 그를 다시금 사용하여 하나님의 손에 붙들어 사역자로 삼으셨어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실패했을 때 예수님 다시금 찾아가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다시금 질문하시고 그를 붙들어 교회의 지도자로, 복음의 전도자로, 사도로 삼아 주셨어요. 하나님, 나를 오늘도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조각목과 같은 내 인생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 은혜를 담을 수 있는 믿음의 그릇으로 빚어달라고 다시 한번 기도하며 그 은혜 가운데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두 번째 사 절 오 절 말씀 보실까요? 제가 사 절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그 총회 날에 산 위 불 가운데에서 너희에게 이르신 십계명을 처음과 같이 그 판에 쓰시고 그것을 내게 주시기로. 오 절 같이 봉독합니다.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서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그 판을 내가 만든 궤에 넣었더니 지금까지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친히 십계명 두 돌판에 십계명을 쓰셔서 주시고 그 십계명 두 돌판을 준비된 그 상자에 담았다, 넣었다. 오늘 그 말씀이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한 가지 특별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건 뭐냐면 첫 번째 십계명을 주실 때와 두 번째 십계명을 주실 때 동일한 점이 있고 차이점이 있다는 거예요. 동일한 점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첫 번째 주실 때에도 열 가지 계명을 십계명 두 돌판에 기록하여 주셨어요. 두 번째에도 동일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십계명은, 하나님의 말씀은, 십자가의 복음은, 은혜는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시대가 바뀌고 사람이 바뀌고 상황이 바뀌어도 하나님의 말씀, 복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말씀은 변질되지 않는다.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달라진 것이 있어요. 첫 번째 십계명을 주실 때 모세를 시내산에 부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신 두 돌판에 하나님이 친히 쓰시면서 그 십계명 두 돌판을 모세에게 전해주셨어요. 근데 두 번째 하나님이 십계명 주실 때는 한 가지가 달라집니다. 그건 뭐냐면 첫 번째는 하나님이 준비하셨는데 그 두 돌판을 이제는 모세 내가 준비해서 가지고 올라오라는 거예요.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실까요? 제가 봉독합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처음과 같은 두 돌판을 다듬어 가지고 산에 올라 내게로 나아오고. 처음 내가 보았던 그 두 돌판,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하나님이 기록하셨던 그 두 돌판을 이제 모세야 내가 준비하여 내게 가지고 올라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 돌판은 무엇을 의미할까? 성경을 쭉 읽어가다 보면은 고린도후서 삼 장 삼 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돌판은 곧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육의 마음판과 똑같다. 하나님이 우리 마음판에 말씀을 새겨주시고 은혜를 새겨주시고 구원의 역사를 새겨주시는 우리가 받고 있는 마음판과 똑같다. 여러분 잠언을 보십시오. 너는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라, 하나님의 은혜를 새기라, 하나님의 구원을 새기라. 마음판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와 구원의 역사, 능력, 사명을 우리가 끊임없이 계속 새기고 있는 거거든요. 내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이 잘 새겨질 수 있도록, 말씀을 받을 수 있도록 내가 정결한 심령으로 준비되고 있는가? 모세가 마음판을 이렇게 다듬고 만들어가면서 거친 돌을 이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을 이렇게 기록하기 위하여 다듬는 과정 가운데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도 있었을 것입니다. 거친 마음, 비뚤어진 마음, 다듬지 못했던 마음들 다듬어가면서 하나님 내가 준비합니다. 은혜를 사모합니다. 말씀을 사모합니다. 여기에 기록해 주세요. 이 말씀을 받겠습니다. 이 말씀을 담겠습니다. 이것이 모세의 마음이었거든요. 처음 사랑, 처음 믿음, 처음 사모했던 그 마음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그렇게 준비하고 모세가 올라갔더니 하나님이 준비된 돌판에 십계명을 새겨주셨고 그 십계명을 자기가 준비한 그 상자 안에 담게 되었다. 여기에 두 번째 우리가 받아야 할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이 십계명을 내 심령, 내 마음판에 받고 새기는 역사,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메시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 가운데 잘 새길 수 있도록 내가 준비하겠습니다. 정결한 심령으로 준비하겠습니다. 사모하며 오직 말씀을 의지하는 믿음의 마음판이 되겠습니다. 이런 신앙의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모세는 한때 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 적도 있어요. 또 첫 번째 십계명 두 돌판을 가지고 내려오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니까 자기도 모르게 경노하면서 분노하면서 그 십계명 두 돌판을 던져서 깨뜨렸거든요. 그런데 다시금 돌판을 이렇게 다듬으면서 하나님, 제가 이렇게 연약한 죄인입니다. 저도 모르게 제 마음 가운데 아직도 뭐가 나 있습니다. 아직도 세상의 마음이 가득합니다. 아직도 하나님의 말씀을 담기에는 부족함이 많은데 하나님 다듬어 주세요. 내 마음판을 하나님께서 은혜의 마음판으로 바꿔주세요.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은 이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여러분, 보배는 십계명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에요. 지금도 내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질그릇이 곧 조각목이에요. 질그릇이 무엇입니까? 흙으로 빚어서 구운 그릇이 질그릇이잖아요. 여러분, 뚝배기 같은 거예요. 이 질그릇 안에, 연약한 그릇 안에, 연약한 내 삶 인생 안에 보배신 예수님을 주셨고 십계명을 주셨고 은혜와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삶은 연약하지만 또 깨어지기 쉽고 넘어지기 쉬운 인생이지만, 그러나 내 안에 보배신 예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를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같은 뚝배기 항아리에 무엇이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보배가 들어가면 보배를 담은 항아리, 보배를 담은 그릇이 되는 거예요. 밥이 들어가면, 음식이 들어가면 밥그릇이 되는 거예요. 거기에 쓰레기 던지면 쓰레기통이 되는 거예요. 내 안에 말씀이 들어오고 성령이 들어오고 은혜가 들어와서 하나님 앞에 보배를 담은 질그릇 같은 인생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잘 준비된 마음판을 가지고 돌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이 십계명을 주셨어요. 그 십계명을 가져다가 준비된 조각목으로 만든 그 언약궤 그 속에 넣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이루었다. 이것이 오늘 모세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서 받았던 은혜예요. 교회도 가정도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 예배가 가득 차 있으면 예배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 말씀이 가득 차 있으면, 말씀을 읽고 배우고 가르치는 것이 가득 차 있으면 양육 공동체, 말씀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하면 성령의 은사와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고 성령의 복음 전하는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데 겉모습은 그럴듯한데 내 속에 말씀도 없어요, 예배도 없어요, 기도도 없어요, 성령도 없어요. 껍데기 같은 인생이 되는 거예요. 바람에 흔들릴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주시는 말씀으로, 주시는 사명으로 다시금 채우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삶을 살겠습니다. 끊임없이 다듬고 끊임없이 내 안에 채워서 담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씀의 인생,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생명력 넘치는 삶을 살겠노라고 다시 한번 다짐하시고 내 안에, 심령 안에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마지막 육 절 이하를 보실까요? 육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십계명만 주신 것이 아니라 십계명을 담은 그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육 절 후반부를 보면은 엘르아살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아론의 아들이에요. 하나님 앞에 우상 숭배했다가 징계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회복된 제사장 모세의 형 그 아론의 아들에게 제사장 직분을 이어가게 하십니다. 칠 절에 보면은 그들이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의 언약궤 붙잡고 가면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는 거예요. 언약궤를 따라 전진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팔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레위 지파를 구별하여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게 하시며 여호와 앞에 서서 그를 섬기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셨으니 그 일은 오늘까지 이르느니라. 아멘. 특별히 레위 지파, 아론의 후손 제사장들에게 하나님이 이 일을 맡기셨다는 거예요. 여기 팔 절에 보면은 레위 지파 구별하셨다, 언약궤를 매게 하셨다, 그를 섬기게 하셨다, 하나님을 섬기게 하셨다, 동시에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셨다. 이게 레위 지파에게 주신 사명이에요. 너희들은 농사 짓지 말아라, 양치지 말아라. 오직 언약궤를 지키고 언약궤를 통하여 구별된 백성답게, 구별된 지파답게 하나님을 섬기고 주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삶을 살아라. 왜 레위 지파입니까? 금송아지 사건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가장 헌신했던 지파가 레위 지파거든요. 그러니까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언약궤, 말씀, 십계명을 담고 있는 것이 복이라는 거 잊지 말아라. 이 언약궤를 통하여 전진하고 이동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경험하면서 복을 증거하는, 복을 비는 사명을 감당하라고. 민수기 육 장에 보면은 제사장들에게 주신 하나님이 부탁하신 내용이 있어요. 어디 가서 누구에게 축복할 때에 내 생각과 감정 따라 축복하지 말고 이렇게 축복하라고 아예 축복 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어요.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보시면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이렇게 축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지켜주십니다. 하나님 은혜 주십니다. 하나님 평강 주십니다. 내가 주는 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 주신다는 거예요. 누가 이 축복의 메시지를 전한다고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품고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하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전진하는 사람들, 축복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이십칠 절에 보면은 그대로 복을 주리라. 너희들이 빈 복 그대로 내가 복을 내려주리라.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에요. 여기 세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언약궤를 주셨어요. 십계명을 주셨고 그 십계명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 법궤, 언약궤가 되었어요. 언약궤를 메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는 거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이루는 거야. 특별히 축복하는 삶을 사는 거야. 언약궤가 주시는 은혜와 복이 있는데 그 복을 누리는 것만이 아니라 복을 전하는 사람, 복을 비는 백성이 되는 거야. 이것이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믿음의 사람들이 감당해야 할 사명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조각목으로 만들어졌지만 하나님의 십계명이 담겨 있기 때문에, 언약, 약속이 담겨 있기 때문에 언약궤가 되는 거예요. 십계명을 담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누릴 뿐만 아니라, 복을 누릴 뿐만 아니라 복을 전하는 사람, 여러분, 우리가 누구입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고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에게 주시는 구원의 복이 있어요. 평강의 복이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능력의 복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 중심이 예수님이 떠나면 여러분 우리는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십자가의 복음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복된 길을 걸어가고 복된 삶을 전하도록 우리에게 능력과 힘을 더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언약궤 하면 여러분 우리는 이런 연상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언약궤 사실 보지 못할 때가 많아요. 볼 수가 없어요. 가서 만질 수도 없어요. 만지면 죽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 역사를 보면은 일 년에 딱 한 차례 대제사장이 언약궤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속죄일에 속죄 어, 그 피를 가지고 대제사장이 언약궤가 있는 지성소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지성소 위에 그 뚜껑에다가 피를 쏟아부어요. 그 언약궤가 있는 뚜껑을 보통 시은소, 속죄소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용서하심이 있는 자리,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자리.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언약궤 자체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는 곳이에요. 그런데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차례 속죄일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피를 쏟으면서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은혜를 받는 거거든요. 여러분, 구약시대에는 대제사장이 일 년에 딱 한 번 우리 모두의 죄를 대신하여 들어갔지만, 여러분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셨어요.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 붙잡고 예수님의 십자가 붙잡고 은혜의 보좌 앞까지 가는 거예요. 지성소까지 가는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며 기도하고 십자가의 보혈의 은총을 경험하는 거예요. 내게 주신 복음 의지하여 내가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조각목 같은 내 인생이지만 주님 나를 다듬어 주시고 다시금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제 이 자리에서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나를 덮어주세요. 나를 씻어주세요. 죄를 용서해 주세요. 거룩한 백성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사람답게 능력으로 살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그 시간, 그 자리, 그것이 바로 오늘 시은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자리로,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초청장입니다. 여러분, 사순절에 우리가 여러 가지 묵상하고 기도하는 제목이 있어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말씀을 다시금 듣겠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계명으로 다시금 심령이 새로워지겠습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나를 덮어주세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사람답게 거룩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뜻 이루는 믿음의 백성, 믿음의 성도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서 십자가를 통하여 주시는 은혜와 생명과 능력을 다시 한번 뜨겁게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